자, 기하 벡터 30번 보겠습니다. 직선 2x 플러스 y를 움직이는 점 P와, 자, 직선 2x 플러스 y가 이렇게 있죠. 그럼 P와 타원 위를 움직이는 점 Q가 있다는 거예요. 자, OX가 어떻게 이수어지면 OP에다가 P는 이 선 위를 움직이죠. P, O와 P. P가 만약 여기 있으면은 그 다음 Q가 이걸로 있으니까 Q가 만약 여기 있다면은 지금 OX는 뭡니까? OP에다가 OQ를 이렇게 옮겨와서 평행으로 옮겨오면 되죠. 그래서 이렇게 해준 OX가 여기 있겠죠. 그러니까 뭔가 P가 움직임에 따라서 이 원을 끌고 다니면서, 그죠? 끌고 다니면서 여기 P가 여기 있으면 뭡니까? 지금 여기 있는 거 다 되죠. 여기 있는 옮겨오면 여기 되고, 그래서 이 타원에서 접하는 모든 점이 바로 뭡니까? 여기서 생기는 점이 다 X점이 될 수 있는 거죠. OP에다가 OQ를 더하는 거니까, 그죠? 그래서 OQ가 이거면 이거 돼갖고 좀 여기서 생각하면 되는 거죠. 바로 여기서 P점을 중심으로 이렇게 되는 게 다 X점이 돼준다, 그죠? 그러니까 이 라인을 따라서 이 타원을 끌고 다니면서 표시해 준 게 다 X의 자취가 된단 말입니다. 근데 X가 자취되는데 모든 X좌표와, 근데 이 X의 X좌표가 Y좌표가 모두 0 이상이 된다. 그러니까 이쪽에 들어오는 거만 돼. 이건 이런 거 안 된다는 거죠. 이런 거 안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쪽에 들어오는 거 봐야 된다. 그죠? 그러니까 뭡니까? 지금 이렇게 여기서 접선을 그었을 때 이렇게 원이 평행으로 이동해 갔을 때 요 안에 들어오는 것만 알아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요 안에 들어오는 것만 돼요. 요 안에 들어와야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결국에 가서는 뭡니까? 지금 요거의 면적만 구하라는 거예요. 그죠? 요 원을 끌고 왔을 때 생기는 게 뭡니까? 여기 생기는 요 안에 들어와야 되니까 이 밖으로 나가버리면 안 되니까 이 밖으로 나가도 안 되고 요 안에 다 남아 있어야 되는 거죠. 이렇게 끌고 갔을 때. 그래서 요 면적 구하라는 <laughs> 그 이상한 문제가 되어버렸는데, 근데 요 면적 구하기 위해서는 뭡니까? 이 직선의 접선의 식을 알아야 되겠죠. 접선의 식을 뭐 공식을 기억하고 있으면 좋은데 기억이 안 난다. 그럼 뭡니까? 이게 이거는 기울기는 이거 평행이니까, 그죠? Y equal 마이너스 2x 뭐 b겠죠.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뭡니까? 여기 타원의 접선이니까 자, 만족해야 되겠죠. 그래서 2x 제곱에 마이너스 2x 플러스 b y의 제곱 3 이걸 놓고 정돈하면은 뭡니까? 6x의 제곱 마이너스 4bx b제곱 마이너스 3 equal 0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접해야 되니까 4분의 d가 4b의 제곱 마이너스 a의 그래서 여기 0 돼야 되겠죠. 여기 정돈하면 뭡니까? 2b의 제곱이 18 돼서 b의 제곱이 9 됩니다. 그러니까 b가 뭐야? 플러스 마이너스 3이라는 거죠. 그래서 여기 절편이 3이고 이쪽에 또 하나 있겠죠. 그죠? 접선이. 그러니까 여기 절편이 마이너스 3이라는 거죠. 그럼 요거만 구하면 되니까 자, 요 접선 이제 구했죠. 그래서 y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라는 걸 알았습니다. 그럼 여기 값이 뭡니까? 여기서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게 뭡니까? 우리가 해야 될 게 요 삼각형 면적 구해야 되니까 여기 값이 뭡니까? 자, y가 0이면 x는 2분의 3이죠. 요즘 좌표가 2분의 3이다. 그럼 뭐 끝났죠. 요 길이가 2분의 3, 높이는 3. 그럼 뭡니까? 2분의 1 곱하기 높이 3, 2분의 3, 4분의 9라는 거죠. 면적이. 넓이가 4분의 9인데 P분의 Q는 뭡니까? 다 더하면 13, 4 더하기 9는 13이라는 거죠. 그래서 최종적인 우리가 원하는 답은 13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이 벡터를 하면서 OX가 뭘 말하는가? OP에다가 OQ를 더하니까 OQ를 더하면 요즘 되는 거고, 이 타원을 이동해서 쭉 끌고 다니면서 계속 다니고 생길 수 있는 타원이 지나가는 자취인데, 타원이 이제 쭉 이걸 뭡니까? 다리라고 할까요? 다리 쭉 지나가는데 뭡니까? X좌표, Y좌표 항상 0보다 커야 되니까 뭡니까? 여기서 이게 요 박스 안에 들어와야 되는 거죠. 그리고 요 박스 안에 들어오는 건 뭡니까? 결국에는 이 삼각형의 면적 되는 거죠. 이 돼버렸다는 겁니다. 네. 감사합니다.